안녕하십니까. 거짓과 진실의 우종창 기자입니다. 박근혜 대통령이 불법 감금에 의해 인권 유린을 당하고 있는 실태를 도표로 정리하였습니다. 거짓과 진실의 대표기자 우종창 외 오인은 이천십구 년 사월 이십구일 서울중앙지검에 접수시킨 형집행정지 요청서를 통해 그 부당성을 법리적으로 지적한 바 있습니다. 형집행정지 요청서 전문은 거짓과 진실 홈페이지 트루팍 아라비아 숫자 일 트루팍 원 점 씨오엠 T R U E P A R K 아라비아 숫자 일 점 씨오엠에 공개돼 있습니다. 이 도표를 보시면 박근혜 대통령과 관련된 사건들이 현재 어떻게 진행되고 있으며 이 정권이 박근혜 대통령을 석방하지 않기 위해 온갖 불법 행위를 저지르고 있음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을 것입니다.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제 핸드폰 공일공 오삼공칠 오사칠이로 연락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